아빠!
어.
아빠!
<laughs> 아침부터 매달려 있어?
나 덤블링했어.
좋다.
아빠, 이거 할래.
어.
아빠, 나 덤블링했어.
그래. 안 추워? 오.
아빠, 나 아까 덤블링했어.
어, <laughs> 태지야, 이거 꿈쩍도 안 하는데? 아빠가 타야지 이거 좀 되려나? <laughs> 어이구. 오, 뭐야 그거는? 아빠 달려가 있어.
오빠, 오빠 내가 해볼게.
태지 할 수 있어?
어.
아이고, 아이고. 아빠 살려줄게. 됐어? 아이고, 아이고. <laughs> 잘하네. 아, 손 아파? 손 시렵지? 손 시려워. 어디 갔어, 우린 또? 아, 저기 있구나. 배다, 배. 웅이야, 옷 안 추워? <laughs> 보기만 해도 추운데, 아빠는? 우와. 으아.
우와.
아이고, 조심조심. 오, 선장이네. <laughs> 웅이 선장이야?
아빠, 물 있다, 여기.
어, 물 있어, 여기. 내리면 안 되겠다. 물 있다. 얼음도 있어. 얘 내리면 안 돼.
아빠, 봐봐.
어. 괜찮아? <laughs> 어.
아빠, 이거 봐봐.
계단 있어?
여기.
오빠 출근, 우리 들어가자.
아빠, 이것 봐.
오, 계단 있네.
계단이 아니야.
어, 아니네. 그 홀드가 있네. 태지야, 들어가자. 오빠 추워서 저기 가 있어. 태지야, 가자, 우리도. <laughs> 아, 태지야, 아빠 해줄게. 어? 어? 아. 안 열려. 안 열려. 장깨도 있어. 어.
응.
어땠어?
음식 나왔네. 아빠 이거 뭐야?
이거는 에스프레소.
엄마, 내가 음식 나온 줄 알고.
우유도 있네.
아빠 이거 물이야?
이거는?
응.
이건 시럽 같은데? 물.
해지 먹어볼래.
음.
아빠 여기 우리 집에 있는 저거 바, 어, 반, 받침반 여기 가져오면 좋겠다.
밀크 나왔다. 아, 그러게. 컵 밑에 두면 좋지. 그거 가지고 다니면서.
야, 이거 딱 세 개 줬네.
어, 더 달라고 하면 되지 뭐.
그러니까 우리나라 같으면 그냥 세, 네 개 줬을 텐데. 아유, 조심조심.
하나 더 달라고 해야지. 조심 먹어. 이게
그건 설탕.
뭘까?
흑설탕.
음. 이게 되게 정성스럽다.
엄마 이거 빼도 돼?
설탕에도, 어, 안 나올 거야, 빨리. 안, 이게 설탕에도 다 그 가게 이름 적어놨어.
아, 그래.
음.
엄마 떼도 엄마들 걸어나고 싶어.
태지가 할 수 있어? 근데 엄마 생각엔 안 될 것 같은데.
맞아.
아빠 좀 도와줘야 돼.
아, 커피 맛 괜찮다. 해줄게. 아빠가 도와줄게. 아니, 태지가 올, 잡아.
아, 엄마 하트.
네.
아, 하트.
아, 엄청 많은 사람들이 먹나 보다, 그치?
여기가 숙박자인지 그건지 모르지.
층별로. 아니, 여기가 아침 숙박한 사람들만 오는 것 같은데?
엄마 이게 조금 더러워요.
이 중에서도 지금 당장 안 온 사람도 있을 거 아니야. 꽤 많은 사람들이 먹나 본데?
숙취 있어?
대체 어때?
좀 있어.
이거 초록색이지?
아, 그래. 오빠 어제 많이 마셨어?
음.
저렇게?
나 비슷하게 먹은 것 같은데?
어디?
아, 나 너무 힘든데.
아, 그래.
나 정말 하나도 없어.
그래.
오빠, 우리.